주자 만루 상황에서 10타수 7안타. 무시무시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고종욱 선수입니다. 받아 때렸습니다. 1루 쪽 빠져나갔어요. 3루 주자 득점. 그리고 2루 주자는 3루에서 멈췄습니다. 다시 주자 만루.
지금은
고종욱의 1타점 적시타가 나왔습니다.
이정후 선수가 수비 위치도 좀 앞에서 이루어졌고 이정후 선수의 어깨가 워낙 좋기 때문에 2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오기에는 좀 무리였던 타구였어요.
예.
만루에서 고종욱 선수 만루에 나가면 난 자신 있어 이렇게 하고 타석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
예.
지금도 체인지업이 잘 떨어졌는데 높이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3루 주자를 여유있게 홈으로 불러들였던 고종욱 선수입니다. 받아 때립니다. 센터 쪽 빠져나갔어요. 동점 주자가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김강민의 1타점 적시타, 균형을 맞추는 SK와이번스.
최원태 선수가 초구 바깥쪽, 지금도 바깥쪽으로 승부를 하고 그 다음에 카운트를 잡은 다음에 몸쪽 승부를 가져가서 병살을 유도를 하는 의도였다고 보여지는데 그 전에 김강민 선수가 또 좋은 타격을 보여줬고
네. 예. 그리고 계속되는 만루 기회. 김강민의 적시타가 터지면서 스코어는 2대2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렇죠. 받아 때립니다. 왼쪽 빠져나갔습니다. 좌익수 앞에 안타. 역전 주자가 홈으로, 그리고 2루 주자까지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재원의 2타점 적시타, 순식간에 경기를 뒤집는 SK 와이번스입니다.
최원태를 상대로 해서 연타가 나오기 쉽지 않고 또 특히 찬스에서 더욱더 그렇습니다.
예.
지금 연속해서 지금 안타를 뽑아내고 있는 SK의 집중력 놀랍습니다.
이재원의 2타점 적시타, 스코어는 4대2. 이제 리드하는 쪽은 SK 와이번스입니다. 올 시즌 만루에서 대단히 강한 면모를 보였던 이재원, 이번 타석에서도 그 기록들을 증명해내고 있는 이재원 선수인데요. 두 명의 주자가 홈을 밟았습니다.